자, 왕초보 리프트 타고 우측으로 내려오면은요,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는 왕초보 코스가 나와요. 이게 보면은 파크가 중간에 있어. 이게 파크 뛰는 사람하고 뭐 저기까지 안 내려오니까 <laughs> 어쨌든 왕초보 내려갈 수 있어. 왕초보. 아, 엉덩이 빼고 무서워. <laughs> 야, 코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오, 정설 상태 짱이에요, 짱. <laughs> 와, 와, 왕초보 눈 아닌데 이거 <laughs> 초보인데. <laughs> 여기는 왕초보인데 저 아랫부분이 초보야, 초보. 어우, 야, 이 경사도가 꽤 나오는데 왕초보도 부담스럽겠어요 이거. 처음 배우시는 분들. 이 이스턴이거든요. 이스턴 전용 리프트 달려있잖아요. 이게 티롤 호텔, 티롤 지방, 오스트리아 강원도 <laughs> 티롤 지방에 흉내를 낸 여기 한번 잤었는데 내부 숙박시설도 티롤 같아. <laughs> 그 동네 비슷해요. 여기는요, 이게 왕초보 아니에요. <laughs> 초보예요, 초보. 아니, 초보. <laughs> 그 초보. 근데 저쪽으로 약간 그 경사도 낮아지니까 뭐 왕초보도 해볼만해요. 그래서 다시, 초보라 써있네. 왕초보. 왕초보라 썼는 데는 없구나, 우리나라. <laughs> 다시, 그 뭐냐, 보트. 보트 리프트. 야, 이름도 리프트. 보트 리프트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.